셀트리온은 뭐 맨날 얘기해드리는 게 셀트리온인데 매일 얘기해도 네, 변함없습니다. 똑같은 거는 우상향으로 이제 틀어진 상태고, 여기다 선을 하나 이렇게 딱 그으세요. 여기랑 여기. 그래서 만약에 흔들리면은, 흔들린다 그러면 여기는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안 올 수도 있고 온다 그러면 예, 저가 매수하는 자리가 이렇게 예, 잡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매도가는 어, 십, 제 생각에는 십만 오천 원 이상은 한 번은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정석이에요. 십만 오천 원 이상을 넘겨줘야 반등이 좀 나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는 반등에 축도 안 들어갑니다. 또, 음, 한 십 퍼센트 이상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기서 사죠. 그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음, 기다렸다가 요 자리에서만 사시는 거예요. 뭐 조금 난 좀 비싸게 주고 사겠다 그러면 한 구만 이천 원 정도? 어, 구만 이천 원 이상에서 사는 거 아닙니다. 제가 평단가 구만 이천 원에서 수익 보고 일단은 매도를 한 상태인데, 어, 이거는 여기서 사면은 괜찮아요. 아니, 이거는 무조건 두고 가는 게 맞아요. 제가 매도했다는 거는 남북경협주를 하기 위해서 음, 매도를 한 거지, 이게 종목이 나빠서 매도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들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보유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 자리 오면은 당연히 다시 재매수를 하죠. 무조건 공략하죠, 여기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선 그어놓고 보시고, 십만 오천 원 이상까지도 일단은 여기 육십일 선이 십만 원까지 내려와 버렸어요. 그래서 육십일 선 터치하면은 좀 흔들릴 거예요. 비중 조절을 한다 그러면은 육십일 선 만났을 때 좀 하고, 조금 버틸 수 있으면 버티고 가셔가지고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매도하는 게, 네, 그것도 뭐 중장기는 예외입니다. 중장기로는 미국 시장 진출하는 게 뭐 거의 규정 사실로 읽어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중장기는 무조건 보유하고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쳐다보지 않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도 뭐 차트가 똑같으니까, 음, 셀트리온도 똑같죠. 육십일 선 만나면은 단기적으로 한번 저항대 걸리니까 비중 조절 한번 해주시면 되고, 여기가 가장 큰 저항대가 삼십이만 원 여기가 되는 거고, 중장기는 역시나 홀딩하는 게 맞는 겁니다. 얘도 역시 매수로 좀 고려하고 있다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랑 여기 이렇게 끊는 거예요. 음? 이런 자리는 매수로 잡아주는 자리. 이해되셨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오면은 잡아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셀트리온 제약은 뭐 자기 혼자서 움직이니까 그냥 냅두시면 돼요. 계속 박스권이라죠. 셀트리온 제약은 예, 엊그제 설명드린 것 같아요. 여기, 여기 황금라인 밑에 하고 여기 위에 딱 그냥 정확히 그냥 박스 라인 걸려있죠. 내려오면 매수, 여기 내려오면 매수, 예, 여기 올라가면 구만 원대 올라오면 한번 끊고, 요거, 요거 이제 반복하다 이제 넘어가면 이제 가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다 던지면 안 되고요. 일부는 갖고 있다가 여기 올라오면은 조금 조절하고 또 내려오면 다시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지금 중간은 어중쩡한 자리입니다. 이거 저번에 저는 이거 수익 보고 나왔다고 얘기했던 부분이죠. 예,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지금은 바이오 종목들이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오 개월째 조정받고 있어요.
어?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조정입니다. 굉장히 힘든 장이에요. 그죠? 남북경협주가 갑자기 어, 튀어나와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매기가 쏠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죠. 지금은 남북경협주 가지고 단기 매매하는 게 분명히 맞고요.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느긋하게 투자 마인드로 좀 보유하고 가는 게 맞는 겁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예, 성격 급하신 분들이 막 안 달라서 그런 거죠. 지금 장이 그렇게 된 걸 어떻게 합니까? 그죠? 바이오 종목들이 다 그래요. 응? 반토막 난 게 허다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올라오질 않아요. 그죠? 반등이 나와야 되는 부분에서도 예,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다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난 게 셀트리온 헬스케어 반토막이 났으니 뭐 오죽하겠습니까? 그죠? 어, 웬만한 종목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반토막이 다 나와 있는 상태예요. 고점 대비해서. 이, 이걸 한번 보시라는 얘기죠. 이렇게. 근데도 반등이 안 나오고 있단 말이죠. 대부분 다 이래요. 종목들이. 음, 조만간에 한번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는 한번 해보고 있고, 유월달 그 유월 초에 있는 아마켓에서는 신라젠이 조금 수혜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신라젠은 좀 이, 이 개짜증 나는데 이제 반등은 나오죠, 그죠? 나오는데 요거는 뉴스바를 좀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이것도 역시 육십일선에서 한번 대응을 한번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음, 재료는 많아요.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그냥 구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음, 이것도 뭐 따라가서 매수하는 거는 팔만 원에서 한번 걸리니까 이건 아니고, 아마켓 때 뉴스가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팩상에 좋은 결과가 나오면 뭐 한 방에 뉴스발로 그냥 달릴 수도 있는 부분이죠. 요거는 칠만 원 이하에서는 저가 매수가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게 육만 팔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 여기서 예, 자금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 가능하다. 여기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게 거래량이 여기 실렸죠, 그죠? 어? 네, 거래량이 실렸잖아요. 제가 하나만 얘기해 드릴게요. 거래량이 실렸죠, 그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기 보시면 거래량 실렸죠, 그죠? 실리고 나서 바닥났죠. 여기는 안 실렸어요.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잡으면서 추가 매수 하면서 여기서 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거래량이 실리지 않아서 한번 흔들릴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저점 한번 깨고 나서 여기서 팍 치고 나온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바닥 나왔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이고, 어, 십만 한 오천 원 이상은 한 번 정도는 가야 되는 게 정석이니까 보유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보, 보면 삼일제약이나 뭐 예를 들어서 몇 개만 얘기해 볼게요. 애니젠이나 뭐 필록스나 뭐 기타 등등 종목도 보면 거래량이 붙지가 않아요. 여기 이, 이 바닥권에 거래량이 터지지가 않죠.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터지면 되는 거예요. 터지면은 끝나는 거예요, 다. 어? 거래량만 터져가지고 실려가지고, 예, 장대만 하나 뽑아내면 그것도 다 바닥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거 잘 체크하시면은, 어, 바이오 종목 땅바닥에서 한번 잡을 수 있어요. 미리 잡을 필요 없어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처럼, 어, 그 좀 전에 신라젠처럼 이렇게, 어, 장대 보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는 게 딱 나오면은, 예, 그때 이제 확인하고 들어가도 안 늦어요. 그래도 먹을 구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릴 테니까 바이오 종목들은 예의주시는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신라젠하고 헬스케어는 분명히 먼저 바닥에 나온 거고, 여타 종목들은 아직 그 바닥 신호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거래량 터지는지 한번 보시면은 예, 좋은 자리 한번 잡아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저도 매일같이 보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들어옵니다. 아직까지는. 남북경협주의 예, 수급이 음, 워낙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조금 그런 현, 어, 형상이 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제약바이오 바닥 잡고 싶다 그러면은 어, 지금처럼 거래량 터, 터지는 거 반드시 이거 체크하시고 보시면은 나중에 굉장히 괜찮으실 거예요. 응? 거래량 터지는 거 이만큼은 터져야 돼. 이거 최소한 이거 이상은 터져야 돼. 이 정도. 이 이상으로 터지는 거래량만 나온다 그러면 일단 바닥입니다. 이제 그 바닥이 완전히 확인되는 거죠. 그럴 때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미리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 가지고 고민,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신라젠 가지고 고민하신 분들은 힘들더라도 보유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던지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남북경협주 가지고 제가 이제 계속 단기 매매 하고 있는데, 음, 남북경협주 가지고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돼요. 문자만 가지고 비중하고 다 알려준다 그랬죠? 비중, 매수가, 매도가 끝까지 정확히 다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삼오이오 구구일칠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카페 방문하는 거는 여기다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황금라인 기법 여기 치셔가지고 여기, 여기 이 카페로 들어오면은 저희 카페로 들어오는 거죠. 여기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문의하셔도 되고 쪽지로 문의하셔도 되고, 기법 전수는 진짜 좋은 거 정말 많이 알려드립니다. 그죠? 어, 방송 듣고 하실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문자만 해봐야 삼 개월 끊으면은 한 달에 십만 원꼴도 안 나옵니다. 예, 십만 원꼴 그 혜택을 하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냥 애들 학원 이게 진짜 태권도 좀 비도 안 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한번, 음, 문자 한번 받고 싶다 그러면은 문자 받고 한번 해보실 분들, 남북경협주 북미 정상회담이 정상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함께 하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어, 저 남북경협주 가지고 수익 엄청나게 내드렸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내드렸, 남북경협주 가지고는 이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했다 해서 석 달 동안 진짜 수익 많이 내드렸습니다. 그죠? 어? 최근에 이제 상한가도 잡아드리고 굉장히 수익 많이 내드렸어요. 자, 어제 이제 흔들림이, 시장 흔들림이 좀 많이 나왔지만 오늘 반등이 나왔죠. 어, 그러면은 그게 다시 북미, 저 고위급 회담은 취소가 됐지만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어, 북미 회담 잘 될 거라고 시장에서 읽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남북경협주는 지금은 계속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바이오주는 아, 아무튼 좀 힘듭니다. 그죠? 어, 남북경협주가 움직이면 바이오주가 안 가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남북경협주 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실 분은 여기다 문의하시면은 음, 됩니다. 그리고 매매처럼 와서 보시면 돼요. 어, 보시면은 회원님들 요새 계속 남북경협주만 매매하거든요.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